금년은 2016년은 수원화성 방문해라고 합니다. 저는 리포터 권평채입니다. 정조대왕은 조선왕조 20대 왕으로서 아버지 사도세자의 묘를 양주 배봉산에서 수원화성으로 이장하고 현릉원이라 명했습니다. 정조는 화성을 행정도시뿐만 아니라 상업도시로 발전시키기 위하여 웅장한 사대문과 아름다운 행궁, 탄탄한 성곽을 축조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화성 행궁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서장대를 보고 있습니다. 서장대는 군사를 지휘했던 군사지휘소입니다. 지금 팔봉산 정상에 서장대 보이죠? 우리가 보는 것은 봉수당입니다. 봉수당은 안채, 정무 안채입니다. 수원 화성 행궁에 오면은 정조대왕 여기에서 정무도 보시고 연회도 베풀었습니다. 지금 연회 장면은 어머니 해가변을 하는 장면입니다. 수원 화성에 오면은 항상 정조는 독서도 열심히 하였습니다. 독서하는 모습이죠. 이것은 정조대왕 내외가 어머니 혜경궁 홍씨한테 해가변 때 절하는 모습입니다. 이것은 그때 차렸던 떡과 과일입니다. 차례상이죠. 이건 나인의 방입니다. 이것은 의궤입니다. 수원 화성에 정조대왕이 도착하는 과정을 그림으로서 그려낸 것입니다. 이건 해시계입니다. 이건 수라당 부엌, 이건 뒤주지요. 사도세자가 여기에서 운명을 달리했습니다. 이것은 수라상입니다. 임금님 수라상.
여기는 호위무사들입니다. 호위무사는 수원 화성 행궁에 주재하면서 임금님이 수원 화성에 오시면은 호위를 맡고 또 수원 화성 행군을 사수하는 군사들입니다. 그때 당시 군사 모습을 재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원 화성을 소개하면은 수원 갈비를 빼놓을 수가 없죠. 수원 연포 갈비가 아주 맛있었습니다. 1인분 200g에 4만원을 받았습니다. 이상 수원 화성에서 리포터 권평채입니다.